안녕하세요. 딱조아기프트입니다. 핑크 파우치 여행용 세트는 휴대하기 간편한 제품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여행용 세트 사용 후 파우치는 화장품 파우치 등으로 사용 가능하며 파우치 중앙에 실크 인쇄 가능합니다. 고양이 파우치 여행용 세트는 샤워볼, 내추럴 샴푸, natural body cleanser, 치약, 칫솔, 바디 스폰지로 구성된 제품이며 파우치 안에 미니 거울이 있어 편리합니다. 모자이크 파우치 여행용 세트는 바디 스폰지, 치약, 면도기, 칫솔, body wash, 비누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미니 거울이 파우치 안에 있어서 편리합니다. 그레이망사 여행용 세트는 샤워볼, 치약, 면도기, 클렌징 폼, 칫솔, body wash, 샴푸, 린스로 구성된 여행용 세트 파우치로 가방 스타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별지퍼 여행용 세트는 피브이씨 소재의 투명 파우치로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가글액, 스틱 치간 칫솔, 치약, 칫솔로 구성되었습니다. 행사기념품으로 추천하는 실용적인 판촉 제품입니다. 페리오 치약 칫솔 세트는 미세모 칫솔과 페리오 치약이 실속형 케이스로 구성되어 있어 휴대가 간편합니다. 여행 필수품으로 판촉물을 제작해보세요.